성경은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고 하면서요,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는 게 뭔가 하면 이 십계명 출애굽기 20장 12절에서 나온 말씀이거든요. 이게 부모에게 공경하라는 것이 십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이에요. 십계명에서 1에서 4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얘기하고 있고, 5에서 10계명은 사람에 대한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이거든요. 그런데 이 10가지 계명 중에 이웃사랑에 대한, 사람에 대한 사랑의 첫 번째로 나오는 계명이 부모 사랑이다 보니까 첫 계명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얘기해요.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부모를 공경하면 이러한 축복이 주어진다라고 단서가 붙어 있는 게 유일한 계명이 요 계명이라는 거예요. 이 계명에만 약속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계명에 대해 특별한 중요성을 부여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이대로 하면 복을 받는다라고 하나님이 단서를 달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부모를 공경하면 어떠한 복을 받게 되는가? 오늘 본문 3절에 나옵니다. 3절 읽을게요. 자, 시작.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여기서 내가 잘 된다는 것이 단순히 뭐 건강하고 부자가 되는 차원이 아니라 삶 전반에 형통하고 순탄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을 받으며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도 잘 지내고 사람들과도 잘 지내고, 이게 복을 받는 거예요. 잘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잘 된다는 말을 묵상할 때요, 요한 3서 1장 2절 말씀이 딱 떠올랐어요. 자, 한번 띄워주실래요? 현대인의 성경 버전으로. 자, 시작. 사랑하는 자여, 그대의 영혼이 건강한 것처럼 그대의 모든 일이 잘되고 몸도 건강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혼이 건강해도 영혼이 병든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교회만 다닌다고 건강하나요? 그렇지 않아요. 잘못된 지식을 알고 이단에 빠져 있거나 시험 들어서 쓴뿌리 상처받아서 교회를 멀리하거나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영혼이 건강해야 돼요. 모든 일이 잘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학생들 공부하는 만큼 이렇게 찝은 것도 잘 맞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laughs> 예, 아멘 해야 돼요. 예, 아멘 해야 되고, 내일 또 이렇게 가면 또 막 일도 힘들고 사람도 힘들지만 여러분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잘 헤쳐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거예요. 이게 잘 되는 거예요. 이게 잘 되는 복이 임하는 거예요. 근데 자녀가 부모를 진심으로 공경하면 하나님의 그 모습을 옳다고 인정하시면 그 잘 되는 복이 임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부모에게 잘하는 자식 잘 되지 않는 걸 못 봤어요. 반드시 잘 됩니다. 그러니까 잘 되고 싶다면, 그리고 부모가 자식에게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부모 공경할 줄 알아야 돼. 주 안에서 이거 가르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식들도 이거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볼까요? 부모님께 잘해서 하나님께 복을 받자. 이게 약속이라니까요. 그래서 부모님께 잘해야 돼요. 무조건 부모님께 잘해야 돼요.
땅에서 장수하리라는 말씀은요, 구약시대에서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그냥 그 무난하게 평화롭게 잘 사는 것을 의미하고, 신약시대 지금 우리들에게는요, 이게 땅에서 장수하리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생명의 기한 동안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이 주신 은혜 속에 사는 거예요. 문제가 있어도 주님이 주신 은혜를 돌파하면서 사는 것, 그것이 땅에서 장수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주님 없이 사는 거는요, 잘 사는 것도 아니고 장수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건 육의 모습으로 사는 짐승처럼 사는 것이에요. 우리는 성령을 따라가는 성령의 사람으로 주님과 동행하면서 잘 되는 복, 땅에서 장수하는 복, 약속대로 받으며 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